네, 반갑습니다. 강교수입니다. 오늘 고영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차트만 보면 이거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실제 최근 흐름은 조정 구간이 맞아요. 그런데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주가는 쉬고 있는데 업황은 이제부터 돌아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고영은 단순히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닙니다. 반도체 업황이 회복되면 반드시 다시 불러야 하는 그 구조이죠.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검사 장비입니다. 반도체 공정에서 이 불량을 걸러내고 이 수율을 지키는 장비는 경기가 좋을 때만 쓰는 게 아닙니다. 공장이 돌아가는 한 무조건 필요한 장비예요. 지금 시장은 주가가 빠졌다는 이유만으로 고영을 보고 있지만 저는 오늘 이 조정이 끝이 아니라 과정인지, 그리고 업황 회복이 어떤 주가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지 그 구조를 하나씩 짚어보려고 합니다. 차트만 보고 판단하시면 지금 구간은 굉장히 애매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업황과 그 구조까지 같이 보면 이 구간을 다르게 보시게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영을 다시 봐야 하는 이유 본론에서 차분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 강교수가 급등주를 찾아가는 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고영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이 주가가 빠졌냐 올랐느냐가 아니라 이 반도체 업황이 어느 국면에 와 있느냐입니다. 반도체 업황은 항상 침체, 바닥을 확인하고 투자를 재개하고 실적으로 반영을 하죠. 이 순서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주가는 늘 업황이 좋아졌다라는 뉴스가 나오기 전에 먼저 반응을 합니다. 지금 시장에서 반도체를 보는 시선이 딱 그래요. 아직 체감 경기가 확 좋아진 그런 느낌은 없는데 이 AI 서버 그리고 고성능 반도체, 패키징까지 슬슬 투자 재개 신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반도체 업황이 회복될 때 모든 장비가 동시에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가장 먼저 반응하는 건 필수 공정 장비입니다. 고영은 바로 이 지점에 있는 회사예요. 고영의 핵심 사업은 반도체와 전자제품 생산 공정에서 쓰이는 이 3D 검사 장비입니다. SPI, AOI 같은 장비들이죠. 이 장비들의 역할은 단순합니다. 이 불량률을 잡아내고 수율을 지켜내는 것, 그리고 라인이 멈추지 않도록 만드는 것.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반도체 업황이 안 좋을 때도 검사 장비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업황이 돌아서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다시 깔리는 잡히가 이 검사 장비입니다. 설비 투자를 공격적으로 늘리기도 전 단계에서도 이 검사와 품질 관리는 반드시 필요하죠. 그래서 업황 회복 초기에는 검사 장비 업체들이 항상 먼저 움직입니다. 이게 고영의 구조인 거죠. 지금 고영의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다는 건 회사가 나빠졌다라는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앞선 상승에 대한 이 속도 조절입니다. 그리고 시장 전체의 불확실성 때문이라고 보는 게 더 맞죠. 그런데 구조를 보면 고영은 이미 반도체 업황 회복 국면에서 다시 불려질 수밖에 없는 그 위치에 놓여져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요즘 반도체 공정은 예전과 다릅니다. 미세 공정, 고집적, 고성능 반도체로 갈수록 이 불량 하나가 곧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검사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지고 부각될 수밖에 없는 거죠. 대충 만들어도 되는 반도체는 이제 없습니다. AI 서버용, 고성능 반도체일수록 이 수율 관리가 핵심이고 그 중심엔 검사 장비가 있습니다. 이 말은 곧 반도체 업황이 회복될수록 이 고영 같은 검사 장비 업체는 구조적으로 빠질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시장에서 아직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면 지금 주가만 보고 판단하시는 분들, 최근에 많이 올랐고 지금 빠지니까 끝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업황을 기준으로 보면 지금은 끝이 아니라 이 초입으로 가깝습니다. 여기에 고영의 또 다른 강점이 있죠. 고영은 단순히 국내에만 파는 장비 업체가 아닙니다. 글로벌 반도체, 전자제조 공장에서 이미 자리 잡은 회사이고 이 3D 검사 이 분야에서는 기술 장벽이 상당히 높은 쪽에 속합니다. 이 말은 곧 업황이 회복될 때 신규 업체보다 이 기존의 검증된 업체가 먼저 선택한다 라는 뜻이죠. 반도체 회사에서의 입장을 보면 업황 회복 국면에서 검증 안 된 장비를 새로 쓰기보다는 이미 써봤고 안정적인 장비를 다시 가져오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업황이 돌아오면 이 고영은 다시 테스트 밟는 회사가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다시 불리는 회사에 가깝습니다. 지금 주가 조정 구간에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시장이 흔들릴 때 사람들은 차트만 보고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큰 수익은 항상 차트가 아니라 그 구조를 보고 잡는 구간에서 나옵니다. 고영은 반도체 업황의 회복, 이 검사 장비의 필수성, 기술의 장벽, 글로벌 레퍼런스까지 이 네 가지가 겹쳐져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조정을 위험한 구간으로 보기보다는 구조를 다시 확인해야 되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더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건 부정할 수 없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종목이 그 조정 이후에 다시 갈 수 있느냐인데 그 질문에 대해서는 고영은 충분한 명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고영의 주가가 쉬고 있는 이유는 회사가 나빠져서가 아닙니다. 시장 전체가 조정을 받고 있고 앞선 상승에 대한 정리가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고영이 다시 움직일 수 있는 이유는 명확하죠. 반도체 업황은 바닥을 지나서 회복 초입에 돌아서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검사 장비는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고, 그래서 이 종목을 볼 때 지금 오르느냐 마느냐를 보기보다는 업황이 돌아올 때 이 자리에 있어야 하는 회사인가를 그 질문을 던져보셔야 됩니다. 저는 그 질문에 대해 고영은 충분히 다시 불릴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조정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하는 게 현실적일지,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바라봐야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지 그 부분을 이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온 질문은 이겁니다. 그럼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떻게 봐야 하느냐는 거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고영은 편하게 아무 생각 없이 들고 갈 자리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겁먹고 정리해야 할 자리도 아니죠. 이게 조정 구간의 특징이에요.
주가가 오를 때에는 모든 판단이 쉬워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번 식고 나면 괜히 마음만 급해지고 내가 잘못 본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할 건 지금의 하락이 이 구조적인 문제냐 과정이냐입니다. 고영을 놓고 보면 이 구조가 무너진 신호는 아직 없습니다. 반도체 업황 자체가 꺾였다는 신호도 없고 검사 장비 수요가 사라졌다는 흐름도 아닙니다. 그럼 이 조정은 뭐냐면 앞선 기대감에 대한 이 정리 과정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응의 핵심은 수익을 더 내겠다라는 게 아니라 괜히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이 질문 하나에 스스로를 던져보면 됩니다. 내가 이 종목을 왜 들고 있었지? 만약 이유가 반도체 업황 회복과 검사 장비의 필수성이었다면 그 판단은 아직 유효합니다. 주가가 하루 이틀 빠졌다고 해서 이 구조가 바뀌지는 않으니까요. 반대로 그냥 오르니까 들어왔다 였었다면 지금 구간이 굉장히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건 종목 문제가 아니라 본인의 기준의 문제입니다. 지금 들어가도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솔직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지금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자리도 아니고 절대 보면 안 되는 자리도 아닙니다. 이럴 때 가장 위험한 행동은 조정이 나왔다고 한 번에 결론을 내려버리는 것이죠. 지금은 업황이 실제로 어떻게 이어지는지, 반도체 쪽 뉴스의 흐름이 어떻게 유지가 되고 있는지, 검사 장비 쪽의 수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지, 이 세 가지를 차분히 확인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바로 안 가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시장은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야 다음 파동이 또 나옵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이 조정 구간에서의 본인의 기준을 바꾸는 것입니다. 오를 땐 업황 이야기 하시던 분들이 이제 조정이 나오면 갑자기 차트만 보면서 판단을 바꿉니다. 그러면 매번 비슷한 구간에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거죠. 지금 고영의 대응 핵심은 예측이 아니라 이 기준 유지입니다. 이 종목을 단기 트레이더 관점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리스크 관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기 흐름으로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지금은 굳이 스스로를 힘들게 만들 구간은 아닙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고영은 구조가 살아있고 업황도 유지가 되고 있고 주가만 조정받는 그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더 벌자가 아니라 괜히 잃지 않는 것, 그리고 내 기준을 다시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런 구간에 기준이 있는 분들은 시장이 흔들려도 비교적 편합니다. 반대로 기준이 없는 분들은 작은 조정에도 마음이 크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조정 구간일수록 혼자 판단하려 하기보다는 같은 기준으로 시장을 보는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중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제가 하는 말은 이해가 되는데 막상 장이 흔들리면 마음이 불안해진다. 이게 너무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주식은 정보보다 판단의 반복이 훨씬 어렵기 때문이에요. 특히 지금처럼 업황이 돌아가는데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혼자 기준을 유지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제가 아까 계속 이 기준이라는 말을 반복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일수록 아실 거예요. 이 정보 하나만 보고 판단을 해버리면 반드시 흔들리게 돼 있습니다. 뉴스 하나, 음봉 하나에 생각이 계속 바뀌게 되죠. 그래서 저는 이런 구간일수록 종목 하나 잘 맞히는 것보다 같은 기준으로 이 시장을 계속 바라보는 환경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게 이 소통방인 거죠. 이 소통방은 이 종목 사라, 저 종목 사라 이런 것이 아닙니다. 매일 장 시작 전 그리고 장 마감 후에 그날 시장에서 나왔던 이슈들, 업황의 흐름, 종목 간의 강약, 그리고 지금 어떤 섹터가 어느 단계에 있는지를 차분하게 정리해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왜 이런 걸 하느냐? 주식은 하루 이틀 잘 맞춘다고 수익이 쌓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준이 쌓여야 수익이 쌓입니다. 그리고 이 기준은 한번 설명한다고 생기지 않습니다. 매일 같은 시선으로 장을 보면서 조금씩 몸에 익혀야 만들어집니다. 제가 이런 방식을 선택한 이유도 단순합니다. 이 11년 동안의 트레이더로 시장을 보면서 느꼈던 거는 혼자서 모든 판단을 완벽하게 하려고 할수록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이었죠. 그래서 저는 판단을 대신 해주는 사람이 되기보다 같은 기준으로 함께 판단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본인의 판단을 세우고 기준을 세우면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그 힘을 가져간 겁니다. 그리고 그 기준뿐만 아니라 주식을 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수익을 잡아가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매일 오후 3시에 약속의 시간 종가 매매 3종도 함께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급등하는 종목들만 알려주겠다 이 개념이 아니라 하루하루의 흐름을 정리하고 왜 그 종목을 보아야 하는지, 어떠한 기준에서 접근하는지를 설명하는 그 과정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식을 처음 접하신 분들도, 오래 했지만 계속 흔들리셨던 분들도 아, 이 시장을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시야를 조금씩 넓혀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넓혀가는 과정 가운데에서도 수익을 추가로 잡아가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꼭 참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만 지금처럼 업황이 바뀌는 구간에서, 주가가 흔들리는 구간에서는 혼자 판단하기가 특히 어려워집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를 통해서 한 번쯤은 직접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010-4825-0472로 강교수의 문자 8번 보내주세요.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 시장 분석과 종목 분석, 시장 브리핑까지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돈 받지 않습니다. 가입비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흐름 가운데에서 제 영상을 보고 제 소통방에 입장한 시청자분들이 어떠한 식으로 본인들의 기준을 갖고 그다음 타점을 잡고 나아갈 수 있을지 그 목적으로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얼마나 그 흐름들 잡아가셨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2월 23일 화요일이죠. 화요일날 추천드렸던 현대무벡스, 우림 PTS, SP시스템스까지 세 종목 추천드렸었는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현대무벡스의 경우 현재 17.8% 급등하는 모습 나타냈었죠. 이걸 추천드렸던 이유는 로보틱스 사업부의 수주 성과가 가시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급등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특히나 현대무벡스 12월 15일부터 종가 매매로 이야기 드리면서 이 부분은 정확히 짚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12월 15일 이날이죠. 종가 11,000원에서 시작하고 있었을 때부터 말씀드렸었고 오늘까지 총 19,000원 차익 만들어 가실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우림 PTS입니다. 자, 우림 PTS 급등하다 못해 상한가 달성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로봇과 자동화 설비용 정밀 감속기에 대한 수요의 확대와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정밀 감속기를 공급하고 삼성과 현대차의 레퍼런스를 확보한 그 이력 때문에 우림 PTS 추천드렸었는데요. 약 9% 가까운 갭상승 이후에 30% 상한가까지 달성하는 모습 나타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SP시스템스입니다. 자, SP시스템스 현재 24%라는 급등 만들어냈죠. 로봇 테마의 상승세와 더불어서 두산 로보틱스와의 협업관계 또한 부각되고 있었고, 삼성의 로봇 투자 확대에 대한 기대감까지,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용 산업용 로봇, 이 시장 성장을 준비하는 모습 때문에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특히 SP시스템스는 제가 10월 30날부터 SP시스템스는 들고 가야 된다, 이거는 급등할 수밖에 없는 그 소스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렸었고, 이 10월 30날 기점으로 해서 오늘까지 약 60%의 성장세를 만들어내고 큰 수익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자, 현대무벡스 17% 급등하는 모습 나타냈죠. 우림 PTS 30% 상한가 달성했습니다. SP시스템스는 24%, 10월 말부터 구매하셨던 분들은 총 60%의 성장세 만들어가면서 그만큼의 수익 잡아갈 수 있었습니다. 구매하신 투자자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24일인 오늘도 종가매매 3종 추천드렸습니다. 크리스마스의 이벤트와 더불어서 금요일날 폭등할 수밖에 없는 종목 3종목 함께 추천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이 기준의 필요성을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이유가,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11년의 트레이더 경험을 바탕으로 그 기준을 실제로 어떻게 세우는지를 매일같이 공유드리고 있다고 했었죠. 그리고 그 흐름 잡아가고 배워가고 움직이면서 이 수익들 함께 마련할 수 있었던 겁니다. 제가 강조하는 말이 항상 있습니다. 이 정보를 알아야 흐름을 알고, 흐름을 알아야 수익을 잡을 수 있다. 결국 주식은 기준이 먼저 세워지고 난 후에 그 기준이 쌓이면서 수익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이 순서를 건너뛰면 절대 오래가기 어렵습니다. 실제로 수익이 나왔던 분들을 보면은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운이 좋아서도 아닙니다. 본인의 기준을 세웠고 그 타점을 잡았고 타이밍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이분들과 여러분의 차이점은 실력 문제가 아니라 선택과 집중의 차이입니다. 이분들은 같은 기준을 선택을 했고 그 기준에 집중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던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혼자서 모든 걸 판단하려고 하면 계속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같은 흐름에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러한 흐름의 종목들 무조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직접 해보셔도 됩니다. 100주를 사라, 10주를 사라? 아닙니다. 저는 단 한 주만이라도 사서 이 흐름들 확인을 하고 움직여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흐름을 시도를 해보고 파악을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움직이셔도 됩니다. 돈 받지 않습니다. 가입비 받지 않습니다. 소통방에 들어오는데 돈 가입비 전혀 받지 않습니다. 저는 100% 무료로 제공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 그리고 소통창에 들어오셨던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 기준과 흐름을 명확히 잡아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소통방을 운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돈을 받지 않습니다. 저는 다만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서 어떠한 흐름에서 관심을 갖고 힘들어 하시는지 파악하는 것을 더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 그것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010-4825-0472로 강교수의 문자 8번 보내주시고 실시간 흐름 잡아가시고 타이밍 잡아가시면서 내가 주식시장을 운영하고 같이 나아가는데 큰 힘 함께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이겁니다. 고영은 끝난 흐름이 아니라 업황이 이제 다시 돌아가기 시작한 구간에 있다는 점입니다. 주가만 보면 흔들릴 수 있지만 반도체 업황과 검사장비 구조까지 같이 본다면 이 조정은 불안이 아니라 확인 구간에 가깝습니다. 제가 11년 동안 시장을 보면서 느낀 건 단 하나입니다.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항상 더 빨리 맞춘 사람들이 아니라 같은 기준을 끝까지 지킨 사람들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누군가 대신 판단을 해주는 게 아니라 같은 기준으로 함께 판단할 수 있는 환경을 계속 만들어 오고 있었습니다. 정보를 알아야 흐름을 알고 흐름을 알아야 수익을 잡을 수 있습니다. 주식은 결국 이 구조로 돌아갑니다. 오늘 내용이 지금 시장을 바라보는데 조금이라도 기준이 되셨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의 이런 흐름들이 이어질 수 있는 다음 포인트들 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